잠깐 급전이 필요한데 천천히 영상 다 볼 시간 없나요? 그럼 고정 댓글에 링크에서 빠르게 무료 상담이 가능하니 확인해보세요. 간단한 클릭 한 번이면 전문 상담원이 이십사 시간 무료로 도와드리는 빠른 상담 창구가 바로 열립니다. 혹시 급하게 병원비가 필요했는데 통장은 텅 비었고 주변에 빌릴 곳도 없을 때 누구나 가지고 있는 휴대폰이 해결책이 될 수 있다면 어떨까요? 그래서 휴대폰을 이용한 비상금 마련 방법, 소액결제 현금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소액결제 현금의 가장 큰 문제는 수수료. 오늘은 그 수수료를 최소화하면서 오 분 만에 통장에 돈을 입금받는 최적의 방법까지 공개합니다. 소액결제 현금, 복잡하게 들리지만 원리는 간단합니다. 휴대폰으로 상품을 구매한 다음 이를 다시 판매해 현금을 입금받는 구조예요. 신용등급이나 연체 이력과 무관하게 진행할 수 있어 많은 분들이 유용하게 활용하고 있죠. 핵심은 믿을 수 있는 정식 등록 업체를 찾아 구매와 판매에 대한 수수료를 최대한 낮추는 것. 제 경험을 나누자면 상품권이 가장 이용하기 좋았습니다. 가장 좋았던 이유는 컬처랜드 앱으로 직접 결제해서 구매하고 바로 공식 업체에 판매하니 추가 비용 없이 최저 수수료로 오 분 만에 입금이 완료됐다는 점입니다. 실제 진행 방법까지 설명드리자면 첫 번째, 컬처랜드 앱 다운로드 후 회원가입. 두 번째, 충전하기를 누르고 휴대폰 결제 선택. 여기서 꿀팁은 큰 금액은 십만 원 단위로 나눠 충전하면 승인율이 높아집니다. 세 번째는 충전 후 선물하기로 본인에게 상품권 핀번호 전송, 그리고 공식 업체에 판매하면 곧바로 현금이 입금되어. 여기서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부분은 수수료율 확인은 필수가 아닌 비교. 급하다고 아무 업체나 선택해서 수수료가 높아지면 실제 받는 금액이 줄어들어 손해볼 수 있으니까요. 하지만 업체를 비교할 시간도 없이 급하신 분들을 위해 제가 늘 이용하는 최저 수수료 업체를 고정 댓글 링크에 첨부해뒀으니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고정 댓글의 링크에서 전문 상담 세계 신청 방법 확인만 해봐도 생각보다 간단하다는 걸 바로 아실 거예요. 정책 코드가 뜨거나 다른 문의사항이 있어도 해당 업체 고객센터에서 친절하게 안내해 드릴 겁니다. 이제 갑작스러운 비상금 걱정은 그만. 다음에도 알찬 정보로 찾아올게요. 필요한 순간에 꼭 활용해보세요.